지난 시간에는 공룡메카드 어, 목감기 독감에 걸린 관계로 목소리를 안 넣고 나용찬하고 알키오만 색칠을 했었는데요. 오늘은 나머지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어, 모든 색칠, 공룡메카드 색칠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어, 처음으로 초신비하고 제이를 어, 색칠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초, 초신비는 마술쇼를 위해 타이니소어를 모으는 신비와 지혜를 발휘하는 데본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초신비 데본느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초신비와 데본느 색칠해봤고요. 이번에는 제이와 하딘 색칠해볼게요. 모든 타이니소어를 손에 넣을 목적으로 만난 파괴적인 성향의 제이와 냉철한 하딘.
자, 제이와 하딘 색칠해 봤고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제부터는 이제 공룡, 공룡에 대해 타이니소어들, 또 공룡에 대해서 이렇게 색칠 공부를 하게 돼 있는데요. 먼저 트리케라톱스를 색칠해 볼 건데, 일단 색깔이 이렇게 혼합이 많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이섀도우를 천에다 묻혀가지고 이렇게 색칠을 간단하게, 간단간단하게 설명을 하면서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트리케라톱스가 나와 있는데 나영찬의 첫 번째 타이니소어고요. 밝고 명랑하며 친구들을 좋아한다고 하네요. 이 타이니소어일 때 작은 공룡일 때고요. 커지면 이렇게 된다고 하네요. 다음 옆으로 보시면 파키케팔로사우루스가 나와 있는데요. 단단하고 반짝이는 머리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말괄량이 타이니소어라고 나와 있어요. 타이니소어는 이렇게 작을 때 이렇게 커지면 이렇게 변한다고 하네요. 자, 그럼 색칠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장 넘어가 보면 미리 색칠을 했어요. 프테라노돈이 나와 있는데요. 장난기가 많은 공룡으로 눈을 굴리며 장난거리를 찾아다닌다. 타이니소어일 때와 공룡일 때. 옆에 보시면 카르노타우루스가 나와 있어요. 어두운 곳을 좋아해서 구석이나 주머니 안쪽에서 발견될 때가 많다. 타이니소어일 때와 공룡일 때 나와 있고요. 자, 다음 장 또 넘겨보시면 이번엔 데이노수쿠스가 나와 있어요. 누군가 마주치는 것을 싫어해서 몸을 납작하게 만들어 숨는 것이 특기다. 타이니소어일 때와 공룡일 때고요. 옆으로 가시면 파라사우롤로푸스가 나와 있는데요. 무슨 일이 일어날까 전전긍긍하며 신경을 곤두세우는 타이노소어다. 타이니소어일 때고 그 다음에 공룡일 때고요. 다음 장으로 넘어갈게요. 여기도 미리 색칠을 해놨는데요. 람베오사우루스, 마음에 드는 공룡이 생기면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활발한 타이니소어. 타이니소어일 때와 공룡일 때 나와 있고요. 펜타케라톱스, 눈부신 레몬 빛깔 타이니소어다. 자신처럼 빛나는 별을 바라보는 것을 좋아한다. 타이니소어일 때와 공룡일 때예요. 자, 다음 장. 자, 이번엔 타이노, 타이니소어 찾기가 나와있네요. 앞에서 나용찬의 타이니소어들을 보고 왔어요. 아래 그림에서 용찬이의 타이니소어들을 찾아 동그라미 하세요. 자, 그러면 나용찬의 타이니소어들 지금까지 색칠한 것 중에서 이거는 음, 프테라노돈, 그 다음에 이게 뭐죠?
이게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앞에 했는데 요거 아시는 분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음, 파키케팔로사우루스, 그 다음에 트리케라톱스, 그리고 데이노수쿠스. 근데 이것도 맞거든요. 이것도 용찬이의, 나용찬의 타이니소어인데 요거 제가 앞에 찾아보면 알 수 있지만 아까 보셨다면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요거를, 이 공룡 이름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옆으로 가시면 어, 타이노소어 변신이 나와 있어요. 빈 곳에 알맞은 스티커를 붙인 뒤 길을 따라가 타이노소어의 변신 모습을 찾아주세요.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러면 스티커를 붙여야 되겠는데, 자, 먼저 데이노수쿠스, 그리고 밑에는 프테라노돈. 자, 그러면 이게 사다리 타기죠, 지금? 가볼게요. 자, 이렇게 이 타이노, 타이니소어가 변신하면, 그쵸, 트리케라톱스가 되고요. 이거는 아까 데이노스쿠스인데 사다리 타서 가볼게요. 그래서 데이노스쿠스 맞고, 얘는 프테라노돈이죠. 이렇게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프테라노돈 맞고, 마지막 이거는 그쵸, 파키케팔로사우루스인데 만나볼게요. 네네요, 파키케팔로사우루스. 자, 그러면은 이제 다음 장도 넘겨볼게요. 자, 이번에는 티라노사우루스가 나와있네요. 강우람의 첫 번째 타이니소어. 자신만만한 강우람의 성격과 비슷하다. 타이니소어일 때와 공룡일 때 나와있고요. 자, 색칠 한번 또 해보도록 할게요. 가시면 브라키오사우루스가 나왔어요. 나영찬이 우정의 증표로 강우람에게 맡긴 타이니소어. 온순하고 차분해서 타이니소어들의 엄마 역할을 한다. 타이니소어일 때와 공룡일 때고요. 그 다음 장 넘어갈게요. 이번에도 미리 색칠을 해놨어요. 플레시오사우루스가 나와있는데요. 홀연히 나타나는 신비한 타이니소어. 오지랖이 넓어서 여기저기 참견하기를 좋아한다. 타이니소어일 때와 공룡일 때고요. 옆으로 가시면 데이노니쿠스예요. 초신비의 첫 번째 타이니소어고요. 항상 신비를 살펴보며 졸졸 따라다닌다. 타이니소어일 때, 공룡일 때요. 그 다음 장 보시면 어, 사이카니아가 나와있네요. 초신비의 두 번째 타이니소어. 칭찬을 받으면 쑥스러워 꼬리 곤봉을 휘두른다. 타이니소어일 때와 공룡일 때요. 옆으로 가시면 미크로랍토르가 나와있는데요. 아름다운 날개를 가진 타이니소어, 스스로를 고귀한 존재라고 생각한다. 타이니소어일 때와 공룡일 때가 나와있고요. 자, 그러면 색칠해 볼게요.
다음 장 넘어가 볼게요. 이번에도 미리 색칠을 했는데요. 파키리노사우루스고 먹이 앞에선 귀여운 강아지 같은 성격이 된다. 먹이를 위해서라면 명령을 잘 듣고 애교도 부린다. 타이니소어일 때와 공룡일 때고요. 그 다음에 스타고, 스테고사우루스. 언제나 꿈나라를 헤매는 타이니소어. 느긋한 성격으로 자리만 잡으면 졸기 시작한다. 타이니소어일 때와 공룡일 때고요. 자, 다음 장 넘겨볼까요? 이번엔 안킬로사우루스가 나와있네요. 제이의 첫 번째 타이니소어. 고지식하고 성실해서 질서를 어지럽히는 것을 싫어한다. 타이니소어일 때와 공룡일 때네요. 얘는 딜로포사우루스가 나와있네요. 제이의 두 번째 타이니소어고요. 기운이 넘쳐서 잠시도 가만히 있지 않는다. 타이니소어일 때와 공룡일 때네요. 다음으로 넘어가서요. 어, 이번엔 색칠해놨고요. 크로노사우루스가 나와있네요. 왕자병 크로노사우루스. 아름다운 자신을 사랑해서 늘 꼼꼼히 몸 상태를 체크한다. 타이니소어일 때와 공룡일 때고요. 옆에 보시면 옵탈모사우루스가 나와있어요. 이 세상은 온통 옵탈모의 실험실이다. 호기심으로 항상 눈이 반짝인다. 타이니소어일 때와 공룡일 때고요. 자, 마지막 장인데요. 보시면 타이니소어를 만나러 가요. 친구들이 길 잃은 캡처카를 모두 찾아서 타이니소어가 있는 곳으로 갈 수 있도록 함께 길을 찾아요. 자, 가볼까요? 캡처 카드를 모두 찾으라고 했으니까 일단 오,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캡처카를 찾아서 어? 근데 모두 찾아야 되는데 이게 길이 끊겼네요. 그럼 다시 이쪽으로 이렇게 가서 이쪽으로 이렇게 가면 이쪽이 또 길이 끊겼고요. 그럼 이쪽도 아니고 그러면 이쪽으로 마지막 가볼게요. 자, 캡처 카드를 찾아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도착을 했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요. 어, 자유롭게 붙이기가 나와있네요. 아래 배경에 공룡메카드 친구들 스티커를 자유롭게 붙이고 신나게 놀아보세요. 자, 정답 나와 있고요. 그럼 스티커 붙이고 모든 시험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네, 지금까지 공룡메카드 스티커 색칠놀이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에는 또 다른 장난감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버튼 꾹 눌러주신 거 잊지 마세요.